우리나라 항공모함 도입 사업이 최종 확정되고 지난 구일 스키점프대와 갑판 확장형의 특징을 가진 한국형 경항공모함 모형도가 공개되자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중국과 일본은 겁을 먹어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한국의 항모 도입 소식에 지금껏 일본을 상대로 항공모함을 건조하는 것이라고 여론몰이를 하며 중국은 아무런 영향을 받고 있지 않다고 언론 플레이를 해왔지만 이번 경항모 모형도의 공개로 인해 중국에서는 중국이 위협받을 수 있다고 조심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경항모가 아닌 대형 항모를 준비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중국 언론들도 이번 한국형 항공모함 공개로 대서특필을 하고 나섰는데요. 동북아 그리고 더 나아가 인도태평양 해역의 역량을 고려할 때 한국의 이러한 발전은 중국에게 큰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중국은 신형 항모 건조 작업에 더욱더 박차를 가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印度现在一直在搞自己的航母，国产航母维克兰特号即将服役。这个消息也是让同为亚洲地区的韩国激动不已，这也给了韩国信心。韩国也在计划建造自己的国产航母。韩国的造船业如今十分的发达，国际订单业务量和中国不分上下。韩国也在近几年一直在追求军事大国的地位。最近美国网站就曝光了韩国计划建造一艘强大的航母，而在韩国的国产航母方案中，韩国现代重工的国产航母方案格外引人注意。这个航母很大程度上和英国伊丽莎白女王号航母很像。其实，印度造航母有自己追求军事大国、对抗中国的想法。印度的航母也是给了韩国自信。韩国这个航母又是给了中国什么信号呢？
국제 수주량에서 한국이랑 감이 맞먹는다고 이야기하면서 중국은 한국 경항모 모형 공개가 중국에게 어떤 의미를 시사하는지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는데요.
韩国也不是在现在才想造航母，在之前韩国就有了造航母的想法。在最新的韩国釜山国际海事防务工业展览会上，韩国造船企业就展示了多个航母方案，这也是想竞争韩国新型航母项目。虽然有多个公司以及韩国海军都展示了新型航母方案，不过韩国重工的航母设计方案还是值得一看。这个航母设计方案在十九年就获得了新型航母设计研究的合同。这个方案的最特别之处就是采用了类似伊丽莎白航母的设计思路。这个航母方案采用了伊丽莎白的双舰岛设计，并不只有这点像，另外采用了滑跃起飞坡道设计来起降舰载机。这艘航母的体积比伊丽莎白要小一点，长度二百五十九米，宽六十一米，最大排水量达到了四点五万吨。伊丽莎白的排水量是六点五万吨。这个航母排水量比好多驱逐舰的排水量都低，和我国零七五两栖攻击舰的排水量相差不大。韩国重工还摆出了这个航母模型，上面有 F 三五 B 战斗机、A H 一 C 攻击直升机、H 六零系列舰载直升机。可以看出，这个航母搭载的作战飞机还是挺齐全的。韩国之前也表示，也将在二零三五年前采购六十架 F 三五 B 战斗机，可能就是为韩国国产航母准备的舰载机。这个航母方案预计可以搭载二十架 F 三五战斗机。韩国目前和我们来说友好算不上，虽然韩国和我们经济贸易保持的比较密切，但是关系却一般。美国在韩国是有驻军的，韩国之前不顾中国强硬反对，硬是将萨德部署在韩国境内，这也让中韩关系降到了极点。这背后其实就是美国搞的鬼，美国可不会让韩国跟中国关系好。包括前段时间美国取消对韩国导弹射程的限制，而这些都被认为是针对中国的行动。韩国的新航母可以增强韩国的军事力量，而按照韩国和美国目前的关系，韩国的新航母针对中国的意味很大，中国需要注意。虽然这艘航母吨位低，但是这个舰载机还是相当强的。虽然和中国互为邻国，但是却把邻居当成敌人。韩国以后在美国的影响下，很大程度上将会走上敌对中国的行列，这个可能性非常高，中国需要警惕这点。韩国的军事发展目前也是进步非常大，年年攀升。虽然有美军势力的影响，韩国可见的军事装备依然可以构成威胁。
중국은 특히 현대중공업이 제시한 경항모 모델에 관심을 많이 보였는데요. 영국 엘리자베스호에 미국의 포드급 함을 연상시키는 구조를 도입한 한국형 경항모를 보고 놀라는 눈치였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제시한 경항모 모델을 보고 중국 여론은 애써 감탄과 공포를 감추며 기존에 선보인 설계도와 달라 당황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기존 한국 해군의 설계도보다 이번 현대중공업이 제시한 경항모 모델은 함재기를 더 많이 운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앞쪽에 함재기가 이륙할 수 있는 스키점프대가 추가되어 이를 통해 함재기에 더 많은 무장과 연료를 탑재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또한 기존 일체형이던 함교통제탑을 퀸 엘리자베스호처럼 두 개로 분리해 비행갑판 운용 능력 및 유동 분포를 개선해서 한쪽이 적에게 피격돼도 다른 쪽으로 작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함재기를 격납고에서 갑판으로 오르내리는 승강기도 좌우현에 각각 한 개씩 두어서 적의 공격으로부터 유리합니다. 이외에도 미래 확장성을 위해 무인 드론, 무인 항공기와 무인 함정을 탑재할 수 있는 설비도 고안했는데요. 만약 우리나라가 개발하고 있는 가오리엑스나 케이유에스엑스의 성능들이 더욱 발전되면 항공모함의 작전 반경과 운용 능력은 더욱 높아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대우조선도 현대중공업에 못지않은 첨단 기술이 대거 도입되어 한국 해군이 제시한 삼만 톤급 항모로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설계되었는데요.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몸체에 선진적인 기술까지 도입해 만든 한국의 경항모 모형을 보고 해외 언론들은 물론 중국 네티즌들도 감탄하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과연 아시아 조선대국이다. 전 세계 조선업 일 위 국가답다. 한국을 얕보아서는 안 될 것이 일본보다 실행력이 훨씬 좋다. 한국의 경항모 도입 소식에 불필요한 일이라고 치부하고 설령 도입하더라도 중국엔 영향 없다고 선긋던 중국이 이번 전시를 통해 우려하는 것은 한국이 머지않은 미래에 항공모함 전력, 즉 항모전단을 보유함으로써 해상 방위력을 높여 중국의 입지가 좁아질 것을 우려함은 물론 한국과 제주 남단 이어도에서 영유권 분쟁인 상황에서 한국 항모가 위협이 되기 때문인데요. 이어도는 최고봉이 수준 사 점 육 미터에 잠겨있어 국제법적으로는 암초에 불과하지만 우리나라가 이천삼 년에 해양과학기지를 건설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이어도 수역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어도는 해양주권 확보라는 측면에서의 가치가 매우 클 뿐만 아니라 이어도 주변 광구에는 엄청난 석유와 천연가스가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어 경제적 가치 또한 매우 큰데요. 이러한 이점과 함께 우리나라 면적의 몇 배 규모의 해양 영토가 확대되기 때문에 중국은 욕심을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은 공식적으로 이어도를 수엔자오라고 부르며 자국의 영토라고 주장해왔고 관영 언론을 통해 한국의 이어도 지배를 도서의 침략 정거라는 표현을 써왔는데요. 특히 이천십 년대 들어 이어도 해역에 중국 선박과 항공기 출현이 늘면서 분쟁의 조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어도 분쟁이 실질적으로 발생할 경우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에프 십오 케이나 에프 삼십오 에이를 출격시켜 대응할 수 있지만 이어도 상공에 도착하더라도 체공 시간의 한계가 있어 극히 제한적인 시간만 대응 가능하며 급류기를 활용하더라도 재급류는 가능하지만 재무장은 어렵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경항모라는 이름표는 달았지만 체급은 중형 항모인 한국형 항공모함이 운용하는 전투기는 지상발진 전투기에 비해 모기지로 왕복하는 시간이 줄어 분쟁 해역에서 더 빨리, 더 자주, 더 멀리서 대응이 가능해 중국 해군에 직접적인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이어도뿐만 아니라 백령도 서방에서 중국 항공모함이 수시로 훈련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한국 영해에 멋대로 쳐들어와 전략무기인 잠수함까지 대놓고 노출할 정도로 활동 범위를 야금야금 넓혀 서해를 중국의 앞마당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로 중국 항모의 활동 반경을 넓히기 위해 중국의 해역을 늘리는 속셈인데요. 이번 전시회에서 모습을 드러낸 한국형 경항모를 통해 한국 해군은 더 강력한 공격력으로 지금까지 my way 해오던 중국을 직접적으로 제재할 수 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한국의 위상이 군사적으로나 외교적으로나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전 세계는 중국을 견제하는 데 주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 세븐 정상회의에 한국이 초청국으로 정상 자격으로 참석한 것에서도 한국의 높아진 국제위상을 알 수 있죠. 전 세계적으로 중국을 올가매는 상황에서 미국은 이 올가미를 더 조일지 덜 조일지를 두고 보고 있는데요.
불안한 상황이 가중되는 속에서 중국은 영역 확장에 여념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갈등을 빚고 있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등은 중국 항모 전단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어도 어떤 대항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 모두 중국 항모에 대항할 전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중국은 동해 진출이라는 부푼 꿈을 안고 있었는데 갑자기 등장한 우리나라의 중형 항모로 인해 중국은 해상 영향력 확장에 큰 걸림돌이 생겼는데요. 우리나라의 중형 항모가 앞으로 동아시아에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만큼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